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좀 전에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 이런 걸 살펴봤는데 이것 또한 정신분석 이론이라는 큰 카테고리에 포함된다. 근데 프로이드와 다른 점은 전생의 발달을 보았다. 그리고 자아와 사회의 역할을 강조했다. 그리고 각 발달 단계를 심리사회적 갈등이라고도 얘기했지만 심리사회적 위기라고 얘기했다. 그래서 이 갈등, 심리사회적 갈등이나 심리사회적 위기 때 적응적인 특성하고 부적응적인 특성을 균형적으로 발달시키되 적응적인 특성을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좋다. 그리고 그러한 적응적인 특성을 가짐으로 해서 그 다음 발달 단계에 어떠한 그런 동력이 되어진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발달에서 얘기한 연속적, 누적적인 것이 여기에도 적용된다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점성설 원리가 있다. 이런 발달 단계 순서는 다 정해져 있다. 그런데 그 발달 단계를, 즉 이런 위기, 갈등을 어느 만큼 잘 해결하느냐 하는 것은 이런 자아가 사회적인 그런 관계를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느냐에 달려 있다. 그리고 매슬로의 동기이론에서 봤듯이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다가도 이전 단계의 그런 갈등을 재현하고 다시금 해결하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어진다. 그리고 부적응이란 바로 이러한 사회적 위기, 갈등 해결이 안 되어지는 것이 부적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취학 전까지 해당하는 유아기까지 해당하는 남근기에서 이 에고, 슈퍼에고의 발달이 시작되어지고 형성되어지고 완성되어지느냐라는 프로이드와의 차이점이 에릭슨의 전생의 발달과 구별되는 점이 될 텐데, 그리고 에릭슨은 사회적 역할을 중시한다고 했는데 프로이드의 경우에도 결국 그 이드의 쾌락 원리가 즉각적으로 해결되어지고 그러는 과중에 에고가 발달되어지고 그리고 남근기 동안에 바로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도덕 원리에 따라서 작동하는 슈퍼에고가 잘 형성된다는 것은 결국 사회적 관계를 통한 거예요. 바로 이드의 그 쾌락 원리가 쾌락 원리에 의해서 얼마만큼 그 갈등이 잘 해결되어지느냐, 그 바로 일 차 양육자의 관계죠. 그리고 슈퍼에고가 형성되어지는 남근기도 결국 부모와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프로이드의 경우에도 사회적 관계, 사회적 갈등, 뭐 사회적 역할 이런 것들이 빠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둘 사이의 큰 차이점을 보자면은 하나는 전생의 발달을 보았느냐, 아니면 하나는 남근기까지, 아동기 이전까지의 성격 발달을 보았느냐, 그 차이가 가장 큰 뚜렷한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큰 두 번째 성격 이론, 특성 이론, 특질 이론입니다. 아이젠크의 특질 이론, 주요한 특성, 특질 차원들로 성격을 설명할 수 있겠다. 그 주요한 특질이 하나는 외향성과 신경증이다. 이렇게 제시했어요. 이 두 가지 성격 차원, 즉 여기서 외향적이다, 신경증적이다라는 두 가지 특질을 가지고 성격을 설명하는데, 이런 외향성 신경증, 신경증이라는 이러한 성격 차원은 유전적으로 생리적으로 연구할 수 있겠더라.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프로이드의 경우에 객관적으로 검증하기가 곤란하다 했죠. 자, 그런데 여기다가 아이젠크는 그 이후에 특질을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신경병 성향이라 해서 특질을 하나 더 집어넣어서 성격을 설명하는 특질에는 세 가지 요인이 있다 해서 외향성, 신경증, 정신병적 성향 이렇게 넣었어. 여기서도 세 요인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까 프로이드가 마음을 얘기를 하고 소위 그 마음을 구성하는 요소들 사이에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성격 발달, 그리고 건강한 성격, 그렇지 못한 성격을 결정한다고 얘기할 때 그런 것들을 꼭 분트의 구조주의, 환원주의, 요소주의처럼 그렇게 나누어서 그들 간의 서로의 관계 가지고 설명한 것처럼 여기서도 성격을 요인으로 외향성, 신경증, 정신병성, 성향 이런 요, 세 요인으로 설명하니까 이것도 분트의 구조주의, 환원주의, 요소주의 비슷한 그러한 접근을 하는 거죠. 외향성은 최적 수준을 유지해서 자극을 추구하는 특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최적 수준 얘기하니까 아까 프로이드의 추동 개념 얘기하면서 동기이론 중에 각성이론, 적절한 최적의 각성 수준을 유지하려고 한다. 우리는 너무 무료하거나 권태스러워도 일정 정도 긴장하기 원하고, 너무 긴장하거나 과각성되거나 불안하면은 또 뭔가 이완되고 느슨하길 원하고, 이것이 각성이론, 즉 왜 행동하는지를 설명하는 동기이론 중에 각성이론이었었어요. 여기서 이 외향성이 그것하고도 연결되어지죠. 최적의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극을 추구한다. 각성이론 얘기하면서 또 이런 얘기 했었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감각과 자극을 추구한다 얘기를 했었어요. 이 바로 자극을 추구하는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리고 신경증, 정서 자극에 대한 역치 수준이 낮아서 쉽게 불안정해지기 쉽다. 이 뭐 길게 써놨는데 달리 얘기하면은 정서적 자극, 우리 정서 자극하면은 불안, 스트레스 할 때 제가 늘 그냥 입에 달다시피 하고 얘기했죠. 바로 그러한 정서 자극에 대해서 얼마만큼 쉽게 불안해지느냐, 달리하면 스트레스 민감하냐 민감하지 않느냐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이탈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경향성이라 해서 그래서 정신병적 성향성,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것이 외향이냐 그렇지 않느냐, 신경적이냐 그렇지 않느냐, 정신병적 성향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이 세 요인을 가지고 성격을 설명하는 것이 특질 이론, 특성 이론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젠크 특질 이론이 또 연구를 하면서 또 요인을 또 두 개 더 보태서 오요인 모델이라서 또 이렇게 이론이 확장됐어. 지금 첫 번째는 두 차원으로 얘기를 하다가 <clears throat> 요인을 하나 더 붙여서 얘기를 하다가 여기엔 또 요인을 두 개 더 붙여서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해요. 빅 파이브 이론이 가장 유명해요. 즉 다섯 개로 설명이 가장 잘 된다고 하는데 요즘 와서는 설명 더 잘하기 위해서 하나 더 집어넣어요. 그래서 정직성, 겸손성까지 넣어요. 정직하냐 또는 달리하면 겸손성, 이건 이제 뭐 같은 거에 대해서 달리 표현한다고 볼 수 있는데 정직성 혹은 겸손성을 특질 이론으로 넣어서 성격을 설명할 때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느끼는지를 좀 더 일관적으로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향성 그대로 넣고 다른 외, 내향적이냐, 신경정적이냐, 아니면 신경정성이냐, 즉 불안하냐, 뭐 편안하냐, 아니면 개방되어 있느냐, 폐쇄적이냐, 우호적이냐, 적대적이냐, 성실하냐, 뭐 불성실하냐, 정직하냐, 뭐 그렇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런 요인을 가지고 설명하는 게 특질 이론이에요. 그래서 소위 빅 파이브가 유명해요. 요 특질 이론 중에는. 근데 하나 더 또 붙여서 설명하기도 한다라고 제가 여기 넣었고요. 특질 이론 평가요. 성격이 안정된 내적 자질로 구성된다. 즉 구성된다. 아까 분트의 구조주의, 요소주의, 환원주의 같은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거죠. 자, 이런 걸 가지고 개인 간의 비교가 가능해졌다. 그리고 성격에 대한 경험적 연구를 촉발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특질 이론의 평가와 관련해서 제가 어, 아이젠크의 특질 이론, 특질 이론 안에도 우리 교재는 한 세 개 정도 소개해요. 근데 우리 지금 다 할 수 없으니까 제가 그 중에 빅 파이브라는 것이 그래도 가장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이젠크의 특질 이론만 지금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지금 아이젠크의 특질 이론과 관련해서 지금 특질 이론의 평가 지금 세 가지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교재 짧으니까 쭉 읽어보겠습니다. 삼백팔십칠 쪽에 보시면 삼백팔십칠 쪽에 보시면 특질 이론의 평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특질 이론은 성격이 안정된 내적 자질로 구성되고, 금방 말씀드린 거죠. 내적 자질은 행동으로 반영된다는 성격 전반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접근이다. 인간의 성격을 과학적으로 체계화하여 개인 간 비교가 가능하게 하였으며 성격에 대한 경험적 연구를 촉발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하지만 성격의 형성 과정, 그리고 원인, 작용, 메커니즘, 기제 등의 개인 내적인 기능이나 역동적 측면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는다. 대표적 역동적 측면은 아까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 그런 마음을 구성하는 세 요소들 간의 그런 역동적 측면은 프로이드가 많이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런 구성 요소들 가지고 이들 간의 어떤 역동적인 상호작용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은 없다라는 거죠. 뒤에 가서 성격 측정이란 부분에도 나오고 하지만 바로 외향성이냐 아니냐, 또 각각의 특질에 대해서 검사, 검사지를 만들어서 각 개인들마다 그것을 측정해 볼 수 있겠죠. 간접적으로. 아까 성격은 내적인 속성이어서 간접적인 측정이 필요하다. 근데 그러한 조작적 정의, 즉 측정이 어느 만큼 타당하게 되어지냐에 따라 어떤 과학이 표방하는 관찰 가능하고 객관적이고 반복 가능하다는 부분이 더욱더 지지 서포트가 될 텐데, 어쨌든 성격에서도 그러한 간접적인 측정 방법을 통해서 과학적인 접근법을 취하는데, 지금 이 특질 이론 같은 경우에는 요 각각의 빅 파이브라는 이 요인에 대해서 말 그대로 검사지를 가지고 검사해요. 그럼 바로 비교, 개인 간의 비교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객관적으로 검사지를 통해서. 그래서 이런 소위 경험적 연구를 촉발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인본주의 이론입니다. 건강한 사람들이 자립과 자기 실현을 추구하는 방식에 초점을 뒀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할 때 염두에 두고 있는 대상이 이제 생물학적인 접근, 그 중에서도 아까 프로이드의 출신과 관련해서 제가 아까 프로이드의 그런 평전 좀 읽어봤죠. 프로이드는 의학도였고 생리학자였고 그런 신경계를 연구를 하다가 이렇게 정신분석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아까 추동 개념이라든지 그런 이드의 그런 욕구 충족과 관련해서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 그것하고 무관하지 않다고 했는데, 인본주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강조하지 않고 그런 부분이 설명하지 못한 부분에 그래 비판을 하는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 있고 실제 그래요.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이라 얘기를 하는 것이 대표적으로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 다 아까 빅토리아 시대의 중상류층 여성들의 어떤 그런 히스테리, 즉 심신의 그런 문제, 즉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런 성격을 설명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비판하면서 인본주의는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바로 이런 자기 실현을 추구하는, 매슬로의 욕구 단계에서는 최상위 그런 실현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러한 인간 대상으로 성격을 얘기를 하겠다는 게 인본주의 이론이에요. 그래서 개인 각자가 보고하는 주관적 경험, 감정을 연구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바로 주관적 경험, 감정, 주관적인 경험, 주관적인 감정을 연구해야 된다는 부분이 금방 제가 얘기한 프로이드의 그런 추동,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그런 생물학적 욕구, 이드 측면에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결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동기와 관련해서는 추동 감소 이론과 관련해서 항상성인 이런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보다는 상대적으로 뭐요? 객관적인 그런 부분보다는 바로 우리 각자가 경험하는 그런 주관성에 더 집중한다. 이것이 인본주의, 말 그대로 인본주의 이론이에요. 바로 첫 번째 매슬로 자아실현 이론이에요. 매슬로의 최상위 욕구 단계 정점이 자아실현이었죠. 그래서 매슬로는 이런 자아실현 이론, 그 상위 단계로 나가려는 그러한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주관적으로 경험하는지를 중심으로 성격을 설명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슬로의 자아실현 이론, 이거 우리 앞서 봤던 매슬로의 동기 이론하고 똑같아요. 그냥 이거 쭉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이미 했으니까. 인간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욕구는 위계를 가진다. 욕구 위계의 특징, 하위 욕구는 상위 욕구보다 더 원시적이고 더 요구적이며 더 강력하다. 프로이드의 말을 빌리자면, 그죠? 타고나는 것이다. 뭐 이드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시적이다 얘기한 것이 바로 아까 먹고 마시고 싸우고 도망가고 생리적 욕구, 그런 뭐 프로이드가 얘기하는 뭐 성적인 그런 추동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안전에 대한 욕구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죠. 상위로 갈수록 욕구의 강도가 차츰 약해진다. 더 높은 욕구는 진화적으로 개인 발, 진화적으로도 그렇고 개인 발달에도 그렇고 늦게 나타난다. 예, 상위 욕구, 자아실현 욕구 같은 거는 다른 신경계가 간단한 다른 동물에게서는 자아실현 욕구가 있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죠. 하지만 그 녀석들도 그런 생리적 욕구나 안전에 대한 욕구, 소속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은 있다라고 보여주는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더 높은 욕구, 대표적으로 자아실현 이론하에서 보는 이런 자아실현 욕구 같은 경우에는 진화적으로 달리하면 인간에게서만 더 많이 발달되었고, 그리고 우리 개인에게 있어서도 여러분이 한 살, 두 살 때 말 그대로 프로이드의 구강기나 항문기에 해당할 때 자신의 <laughs> 욕구라든지 자아존중감 욕구라든지 이런 거를 살펴볼 만한 그런 행동을 한거나 심리적인 경험을 한다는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진화적으로 그렇, 진화적으로도 그렇고 개인 발달에 있어서 그렇고 이러한 상위 욕구들은 늦게 나타난다. 기본적 욕구들은 그것이 충족되는 결정적 시기가 있다. 그렇죠. 이 결정적 시기를 아까 프로이드의 말을 빌어서 보자면은 바로 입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시기, 구강기, 항문을 통해서 해결, 해결해야 되는 시기, 항문기, 그리고 성기를 통해서 어, 그런 해결해야 될 시기, 남근기, 이렇게 대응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 기본적 욕구들은 그것이 충족되는 결정적 시기가 있다. 자, 결정적 시기니까 제가 앞선 시간에 얘기했던 거 다시 반복하면은 애착과 관련해서, 그죠? 애착과 관련해서 안전 애착을 형성하는 결정적 시기가 있다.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음, 곤란한 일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때 할로의 원숭이 실험 보여주고 인도에서 일어난 그런 빌, 그 당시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많이 일어났던 그런 모글리 현상 소개한 적 있죠. 네, 그 그거와 관련해서 지금 그런 기본적 욕구들은 결정적 시기가 있다. 그리고 하위 욕구가 충족되어야 상위 욕구의 충족을 위해 노력할 수 있다. 그렇죠. 뭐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힘든데 자아실현에 그렇게 노력하기에는 상대적으로 힘들다. 하지만 이 단계가 순서대로, 그리고 그것이 백 퍼센트 해결하고 그 다음 단계로, 백 퍼센트 해당, 해결하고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은 아니다 얘기를 하면서 제가 고흐의 예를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 마침 학생이 그런 예를 들어달라고 했는데 제가 고흐 얘기한 적이 있죠. 그래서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하위 욕구 충족돼야 상위 욕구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상위 욕구로 올라갈수록 충족 비율이 감소된다. 네. 그래서 충족 비율이 감소된 것은 어떤 결과로서 얘기할 수도 있지만 거꾸로 보자면은 그만큼 상위 욕구, 특히 자아실현 욕구라든지 자아존중감 욕구는 그 단계에 진입하거나 그 단계에 도달하거나 그 단계를 완성하는 비율이 낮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충족 비율이 낮아지니까. 그래서 충족 비율이 감소한다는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제가 이걸 가지고 다시 얘기를 하자면은 자아존중감이라든지 자아실현 이 단계에 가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오 단계 위기 욕구, 생리 욕구, 생존에 반드시 필요하다. 안전에 대한 욕구, 생존에 필수적이긴 하지만 전 수준보다는 덜 욕구적이다. 사랑과 소속에 대한 욕구, 사회적 욕구다. 그래서 사회적 욕구, 심리적 욕구 얘기했었어요. 요거는 기본적인 욕구, 그리고 이 부분은 심리 사회적 욕구, 뭐 이렇게도 묶었어, 묶었었어요. 근데 세분하면 생리, 안전, 뭐 소속, 그리고 자기 존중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사회적 욕구, 그리고 자아 존중의 욕구, 사회적 욕구가 만족된 후 자기 평가와 외부 평가를 포함한다. 지난 시간에 자기 개념 얘기했죠. 그리고 자기 개념 안에는 반드시 자기 존중감이 관련된다겠죠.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다. 즉 나는 나다움, 자기다움에 대한 그런 내용, 그것이 자기 개념이고, 그러한 나다움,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란 것이 다른 사람 눈에 보기도 그렇고 내가 보기도 그렇고 바람직하다, 바람직하지 않다. 그것이 자아 존중감이 되는 거죠. 그것이 지금 이제 매슬로의 존중의 욕구와 관련되는 것이에요. 이러한 욕구 단계와 관련해서 이러한 각 단계를 어, 소위 건강하게 잘 수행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느냐가 바로 여기서 뭐요? 매슬로우는 성격 형성, 성격 발달을 이루게 된다. 건강한 성격 발달이 될 것이냐, 그렇지 못할 것이냐, 그것을 결정한다. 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다음 자기 실현 욕구, 궁극적으로 가장 높은 단계다. 우리 앞서 봤던 것 다시 살펴보고 있고요. 최종 단계에 해당한다고 여겨지는 자기, 자기 실현 욕구. 자기 실현이 어려운 이유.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자기 실현 욕구 이 단계에 뭐 성취하는 사람, 도달하는 사람 상대적으로 적다. 통계를 보면은 십만 명 중에 한 명 정도 뭐 자아실현 욕구, 자아실현을 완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즉 자아실현이 어려운 이유, 모든 욕구 중 가장 약하다. 아까 상위 단계로 갈수록 이런 욕구가 약하다 했죠. 그리고 자기 실현을 하려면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고, 사회적으로 요구하는 인간이 되기보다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여야 하고, 즉 사회에서 요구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할 시기도 있지만 이젠 거기서부터 한 단계, 그죠? 올라가야 될 그런 발달이 필요한데, 그것들이 우리에게는 도전이 되어지고 불안을 낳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되어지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즉 사회에 용감하게 맞서야 하지만 이것이 뭐요? 그 하위 단계의 소속과 안전의 욕구를 위협하기 때문에 그런 소속과 안전에 대한 욕구를 어떻게 내가 또 해석하고 다루느냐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기 실현을 하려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즉 자기 개념이 건강하게 형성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자아 존중감도 당연히 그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형성이 돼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사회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어떤 기준, 그리고 안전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을 위협받고 좀 불안하더라도 넘어설 수 있는 그러한, 여기서는 용감하게 맞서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한 어떤 동기에 해당하는 그런 특, 특질, 그런 것들이 발달돼야 되겠죠. 그것이 드물지만 극단적인 예에 해당하는 것이 고호 같은 경우에 바로 생리적 욕구, 안전에 대한, 안전에 대한 욕구, 사회에서 요구하는 소위 성공이라는 그런 욕구를 뛰어넘어서 이제 자기 실현 욕구에 집중했다라고 보여지는 한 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하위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하지만 당장 목숨을 잃을 만한 그만큼 충족이 안 되면은 그 다음 단계로 못 가겠지만, 그죠? 그것이 위협받더라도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발달이 이루어져야지만이 자아실현 욕구가 완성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아실현이 어렵고 십만 명 중에 하나고 다른 욕구보다 약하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실현적인 사람은 이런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기의 가능성을 최대한 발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아 실현을 경험할 때, 즉 절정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 절정 경험이라는 것은 자기 실현 동기가 충족될 때 느끼는 경험이다. 활동에 너무 열중해서 활동 자체가 자신인 것처럼 느끼며, 칙센미하엘의 플로우가 이걸 몰입이라고 번역하는데, 바로 이런 몰입 경험이 바로 여기서는 자아 실현 욕구와 관련해서 절정 경험을 얘기를 하는 거야. 활동에 너무 열중해서 활동 자체가 자신인 것처럼 느끼며 자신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경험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최대한 온전하게 경험하는 것. 이것 앞서 특질 이용과 관련해서는 뭐 성실성, 뭐 정직성, 뭐 이런 것들하고 또 관련된다고 볼 수 있겠죠. 절정 경험을 통해 개인의 창조적 에너지를 발산하고 존재의 의미를 느끼며 인생의 목표의식을 가진다. 이것이 자아실현 욕구와 관련해서 절정 경험, 이런 것들을 가능한 한 자주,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 많은 집중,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어떤 노력, 관심을 더 두고 있다면 그 사람은 상대적으로 자아실현 단계 쪽으로 가고 있거나 자아실현 단계에서 이런 발달 또는 경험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부적응의 원인, 단계별로 욕구가 결핍되거나 좌절되거나 위협을 받으면 건강하지 않은 성격이 발달할 수 있다. 즉 동기, 당, 동기 이론에서 이런 매슬로의 그런 각 단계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를 여기서는 성격과 연결지어서 그 각 단계가 잘 해결되어지느냐 안 되어지느냐에 따라 성격 발달에 영향을 준다. 이 얘기는 프로이드가 얘기한 이드가 갖고 있는 그러한 충동이 에고가 봉사자, 집행자로서 그런 슈퍼에고, 즉 도덕 원리, 사회에서 요구하는 원리를 와의 관계 속에서 균형을 맞춰서 그것을 잘 해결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하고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죠. 뭐 각 단계별로 욕구가 결핍되느냐 좌절되느냐, 즉 이것을 잘 해결하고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는 것이 건강한 성격이다 얘기하는 거나, 프로이드가 얘기하는 그러한 그런 갈등 해결이나 결국은 다르지 않죠. 그리고 아까 그 에릭슨이 얘기하는 심리사회 발달에서 각 단계가 갈등이고 위기인데 이러한 갈등과 위기를 자아가 사회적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그런 점에 있어서는 본질적으로 동일한 것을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 보여지는 부분이죠. 자아실현 욕구에 도달하기 위해서 하위 욕구들이 어느 정도 충족되어야 한다는 점은 아주 잘 이해했습니다. 여기서 궁금증은 하위 욕구들이 개인마다 상대적, 그렇죠, 상대적이죠. 전혀 충족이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은 하위 욕구들이 생기지 않고 충족이 되었다고 느낀다면 바로 자기 실현 욕구로 도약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적이다.
네, 잘 얘기하셨고요. 어, 다른 사람 보기에는 야, 저렇게 어떻게 사냐. 예를 들어서 저렇게 먹고 저렇게 의식적으로 해결 안 되는데 어떻게 사냐 하지만 본인은 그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상대적이면 전혀 충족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전혀 충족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것은 그렇게 않은 것처럼 보이는 그 사람의 욕구나 동기 수준하고 관련된 거죠. 그것이 프로이드적 얘기하자면 그 사람은 그런 하위 욕구에 너무 결핍되거나 아니면 너무 충족되어서 프로이드의 말처럼, 프로이드 정신분석 이론처럼 고착되어서 거기에 머물러 있다라면은, 즉 생리적 욕구나 안전에 대한 욕구, 안전과 관련해서는 뭐 일 차 양육자 사이의 애착이라 얘기하자면은 거기에 너무 결핍되어 있거나 거기에 너무 과하게 충족되어서 거기에 머물러 있다라면은, 그래서 먹고 사는 게 중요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그 부분이 자기가 생각한 기준에서 채워졌나 안 채워졌나 보는 거죠. 내가 타인을 보는 방식은 내가 내 자신을 보는 방식을 그대로 반영하는 거예요. 이걸 그 아까 프로이드의 자아방어 기제에서는 투사라 그래요. 자기가 그러하니까 남도 그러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들이 투사라고 하는 거죠. 뭐 소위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이런 속세에 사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런 하위 단계 욕구가 전혀 충족되지 않거나 덜 충족돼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딱 옷 한 벌에 밥그릇 하나로 그 사람들은 충분한 거예요. <laughs> 그렇다면은 상대적으로 나는 그 사람에 비해서 먹고 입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그만큼 필요를 많이 느끼는 거죠. 그 왜 그만큼 필요, 욕구를 많이 느끼느냐? 프로이드적 얘기하자면은 결핍돼 있거나 거기에 너무 충족되고 있는 상태라서 고착돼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